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어린이성경학교 네 번째 시간입니다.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Heaven은 천국을 얘기하는 거죠. Heaven은 H는 항상 성경책을 보면 제가 그러면 하나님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E V E N이죠. 이것은 이변을 일으킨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이변을 일으켰냐? A, 자녀들을 위한, 아들들을 위한 heaven, 천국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스페링을 뜯어서 보면 heaven이고 천국을 또 파라다이스라고도 합니다. 근데 파라다이스는 우리말이에요. 파라다이스. 그래서 백화점 같은 데는 파라다이스죠. 홍콩 파라다이스. 다 팔아 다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백화점에 가면 프라다 있죠. 프라다는 팔아 다, 다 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일이죠. S A L E죠. 세일은 어, 살래, 우리말로 소리난데 읽으면 산다는 거죠. 빨리 살래, 싸니까 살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천국을 만들었다. 그래서 heaven and the earth, 여러분 축복받는 천국 가는 여러분이 되는 그날까지 박관식이었습니다.